오늘 제가 여기저기 제가 항상 사용하고 있는 장신구들, 주얼리들을 이렇게 한 몸에 다 하고 왔는데요. 종류는 많지 않지만 제가 스타일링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는 그런 주얼리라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이걸 매일매일 착용하다 보니까 이 주얼리들의 뭔가 특별함? 예쁨을 약간 잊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제 주얼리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모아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귀에 있는 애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여기 위에 있는 건 피어싱이고 아래에 있는 거는 귀걸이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파랑색 나비 피어싱은 더클랑이라는 쇼핑몰에서 구입을 했고 가격은 되게 합리적이었던 것 같아요. 제 주얼리들 중에 유일하게 실버가 아닌 제품이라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다른 애들에 비해서 조금 색감이 다크하다는 거는 조금 신경이 쓰이지만 그래도 저는 알러지 없이 잘 사용하고 있고 어, 파란색이라서 좀 포인트가 돼주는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알록달록한 거는 저는 뭔가 돈을 쓰기가 좀 큰 돈을 쓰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저는 좀 기본템에다가 더 돈을 투자하는 편이거든요. 비싼 돈 주고 알록달록한 거를 구입하기엔 좀 그랬는데 딱 제 니즈에 맞는 그런 제품이고 너무 만족하면서 매일매일 잘 착용하고 있어요. 근데 얘가 조금 단점인 게 뒤에 피어싱 볼이 좀 잘 열리더라고요. 잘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뒤에 이, 저는 이 바가 좀 길어가지고 근데 제가 알기로 이 뒤에 바 길이를 조절할 수 있게 끼우는 실리콘? 그런 것도 판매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활용하신다면 더 깔끔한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 위에 있는 제품은 약간 반짝거리는 듯한 그런 모양을 형상화한 제품인데 이건 라인하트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이 반짝거리는 이 모양이 뭐라고 하죠? 이런 걸 심볼? 이게 이 브랜드의 되게 시그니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뭔가 반짝거리는 형상이니까 이게 반짝거림에 대한 이미지는 주면서 또 너무 블링 블링하지 않아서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되게 캐주얼에도 잘 어울려가지고 매일매일 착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크기도 너무 크지 않고 좀 적당한 것 같아요. 이건 실버고요. 이게 두께가 얇아가지고 피어싱 말고 그냥 귀걸이로 뚫으신 분들도 착용할 수 있을 법한 그런 정도의 두께예요. 그리고 여기 이 링 귀걸이는 이쁘죠? 제가 원래 스톤이 박혀있는 주얼리를 진짜 잘 안 하거든요. 왜냐면 스톤 특유의 그 블링 블링한 느낌을 좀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저는 대체로 스톤이 없는 주얼리를 많이 하고 이게 유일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일단 실버고요. 크기가 작아가지고 좀 매일매일 착용하시기 좀 편안하고 이전에 스톤이 없는 링 귀걸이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 링을 계속 하다 보니까 좀 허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잘 사용하지 않던, 착용하지 않던 스톤이 박혀있는 제품을 착용하게 됐어요. 그래도 이게 왜 스톤이 작은 게 여러 개 있으면 그 블링 블링함이 더 극대화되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큰 스톤 한 개가 얌전히 있기 때문에 뭔가 블링 블링한 느낌보다는 그냥 투명감을 더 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맨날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서 크기가 좀 더 컸으면 우아한 느낌이 더 컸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양쪽 귀에 있는 친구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제가 정말 잘 착용하지 않았던 팔찌인데요. 팔찌는 한 개예요. 짠. 이 제품은 레인디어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실버 제품이고 이게 두꺼운 버전이랑 얇은 버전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얇은 걸로 선택했어요. 여기는 조금 더 납작한 체인으로 되어 있고 여긴 얇은 체인인데 이 버클로 잠금을 하게 돼 있고 이 얇은 체인이 버클을 잡아주고 있는 형태예요. 이 연결부에 있는 이 얇은 체인이 이렇게 흔들리면서 장식적인 효과를 줘서 뭔가 과하지 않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체인으로만 돼 있기 때문에 깔끔한 이미지고 이게 뭐 티셔츠나 sleeveless 이런 데에도 잘 어울리는데 그냥 셔츠 같은 거 입고 무심하게 팔 걷어 올렸을 때 이게 보이면 좀 되게 뭐랄까 시크하고 멋지달까요? 그런 느낌이 나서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시는 저의 목걸이, 데일리 목걸이 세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이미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모아서 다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아무 장식이 없고 이 둥근 꽈배기 모양의 로프 모양의 체인으로만 포인트를 주는데 이 잠금 장치 부분이 조금 특이해요. 이 고리를 되게 크게 만들어서 얘가 마치 펜던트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게 돼 있고 또 장점은 이거를 잠그기가 되게 편해요. <laughs> 원래 이 버클 잠그는 게 되게 전 잘 못하거든요. 맨날 이렇게 손톱 미끄러지고 또 되게 여기저기 잘 어울려요. 아무래도 장식이 없다 보니까 잘 어울리고 좀 깔끔한 느낌? 근데 얘가 줄 자체에 약간 두께감이 있어서 이 자체로도 또 너무 심심하지 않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줍니다. 좀 체인 목걸이를 하고 싶은데 너무 볼드한 거는 못 하시겠다 하는 분들은 이 정도 하시면 되게 포인트가 되고 원하는 무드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얇은 목걸이는 이거 어디서 많이 보인 것 같죠? 여기 있는 제 피어싱이랑 같은 모양이에요. 왜냐면 같은 브랜드이기 때문이죠. 라인하트에서 구입한 제품이고요.
이 딸랑딸랑 거리는 이 조그만 심볼이 되게 귀여워요. 근데 얘가 보면은 비대칭으로 이쪽에 가있게 디자인이 돼 있고 이 심볼을 기준으로 짧게 노출되는 체인은 그냥 플레인한 체인이고 길게 노출되는 체인은 중간에 볼 장식이 있는 이런 체인이에요. 디자인의 양쪽에 무게감이 뭔가 딱 맞는 것 같고 얇지만 이렇게 볼이라든가 이 심볼이라든가 하는 작은 포인트 요소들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주얼리 중에 가장 여리여리한 디자인임에도 불구하고 좀 눈에 띄어요. 그리고 이 목걸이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는 two-way로 연출을 할 수 있게 나온 목걸이고 얇은 체인 그리고 여기 두꺼운 체인 이루어져 있죠. 이거랑 제가 아까 보여드린 팔찌랑 브랜드가 다른데도 약간 이 포인트를 주는 방식이나 이런 구성 요소가 좀 비슷해서 둘이 되게 잘 어울려요. 뭔가 사각형, 얇은 체인, 도톰한 체인, 체인 형태도 약간 비슷하고 이렇게 두 개 같이 하면은 참 조화롭다 할까요? 해서 이거는 이 잠금 장치가 또 펜던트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이거는 열어보면 오, 이렇게 반쪽은 두꺼운 체인, 반쪽은 얇은 체인 해서 이 고리를 여기에 거느냐, 여기에 거느냐로 또 다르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 얘를 이렇게 가운데 한 번 걸어서 한 번 더 걸 수도 있고 여기에만 걸고 얇은 부분을 그냥 이렇게 펜던트로 길게 늘어뜨릴 수가 있어서 좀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길게 연출하셨을 때는 드레시한 느낌도 줄 수가 있어서 되게 활용도가 높은 그런 제품이에요. 원래 이 브랜드 느낌은 되게 시크하고 퇴폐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브랜드고요. 체인이 두 줄이라는 점이 되게 포인트가 되죠. 이 펜던트가 또 이제 직사각형이잖아요. 빛이 반사되면서 이게 또 눈에 잘 띄는 펜던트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장식적인 효과가 되게 커요. 눈에 잘 보이고요. 짠! 짠! 양손에 두 개씩 끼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기본적인 디자인의 링들 위주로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아직 더 모으는 중이에요. 저는 손에 반지가 많은 게 좋아가지고 좀 제 취향인 친구들을 아직 더 찾아 모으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네 개를 모았고 여기는 베이크드알래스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흐물흐물한 체인 링이에요. 옆에는 얇은 둥근 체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조금 특이한데 나사가 조이고 있는 듯한 느낌? 이 부분이 포인트가 돼주는 제품입니다. 이 부분이 앞으로 가게 착용해주시면 이쁘고요. 뭔가 체인으로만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되게 캐주얼하고 industrial한 감성을 주는데 그 와중에 얘가 체인 링치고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가녀린 룩에도 은근히 잘 어울리는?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그런 반지인 것 같아요. 이 시리즈로만 여러 개 착용해도 되게 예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 친구는 노크인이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세로로 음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언뜻 보면 약간 캔 뚜껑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을 주는데요. 스톤이 없는 대신에 이 커팅 때문에 약간 반짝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생각보다 눈에 잘 보이는 디자인이에요. 손을 움직일 때 여기 빛을 받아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스톤을 사용하지 않고 포인트와 또 광채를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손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이 체인은 얘도 흐물흐물한 링 체인인데 좀 통통한 둥근 느낌을 주는 체인이에요. 이거는 아무 장식도 없고 그냥 플레인한 디자인인데 체인 자체의 두께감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웬만한 반지들은 이렇게 약간 납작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가 약간 둥근 느낌이어가지고 지루해지지 않게 변화구를 좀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넷째 손가락에 있는 반지는 엄청난 유명템이죠. 티파니앤코 제품인데 일단 그냥 실버 제품이고요. 디자인이 정말 정말 무난해서 아무데나 껴도 괜찮은 그런 반지고 기본적으로 레터링이기 때문에 캐주얼에 엄청 잘 어울려요. 근데 티파니라는 브랜드 자체는 뭔가 classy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디자인 자체는 뭔가 캐주얼하지만 정장에 껴도 이상하지 않고 뭐 블라우스나 뭐 프릴이 달린 옷을 입어도 이상함을 느끼지 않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이 브랜드 이미지랑 디자인 자체가 주는 이 이미지가 만나서 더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새로운 분위기를 주는 그런 효과가 아닐까요? 이렇게 해서 제가 정말 스타일링에 구애받지 않고 매일매일 착용하는 주얼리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가지나 되나요? 네, 열한 가지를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저랑 취향이 비슷하시다면 정말 만족하시면서 사용할 제품들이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또 이 브랜드들 가면은 이런 무드의 주얼리 디자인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브랜드들 한번 둘러보시면 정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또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